서울 등호사인 연합뉴스 권영전 기자 등호사인 교통사고가 났을 때 뒤차의 전방위 상황을 알려주는 가드레일과 발자국 바퀴자국을 자동으로 감정 분석하는 프로그램이 과학치안 최우수 아이디어로 뽑혔다. 경찰청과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6일 오후 2시 서울 관악구 서울대 BK 다목적 회의실에서 제3회 과학치안 아이디어 공모전 시상식을 열어 일반부와 경찰부 각 8팀씩 16팀의 상을 수여했다. 일반부에서는 교통사고 발생 때 충격과 음향 데이터를 빅데이터 분석해 뒤차의 전방 상황을 알려주고 서행을 유도하는 두 차 사고 방지 가드레일 경고 등 아이디어를 낸 김건호 씨 팀이 과기정통부 장관상을, 무당벌레 모양의 범죄 예방 방범 설비인 우리 마을 범죄 살충제, 무당이를 제안한 안재민 씨 팀이 경찰청장상을 받았다. 경찰부에서는 자동으로 족윤적, 발자국 바퀴자국을 감정하는 분석 프로그램을 개발하자고 한 서울지방경찰청 조상현 경사팀이 경찰청장상을, 특수용액 등을 이용한 지문 촬영 신기법 개발을 제안한 서울경찰청 정훈성 경위팀이 과기정통부 장관상을 받았다. 올해 9월 25일부터 10월 31일까지 진행한 이번 공모전에는 일반부 151건과 경찰부 108건 등 아이디어 총 259건이 접수됐다. 과기정통부와 경찰청은 내년 추진 예정인 치안현장 맞춤형 연구개발 시범사업 과제 선정을 위한 기술수요 조사 때 이번 공모전 수상작들이 자동으로 응모되도록 기회를 줄 계획이다. hammer@inner.co.kr 2017년 12월 6일 14 00 송고.